저 립을 지금 두 가지 써요. 베이스 컬러는 롬앤 걸 쓰고 이제 안쪽으로만 바르는 건 지방시거든요.
저 바꿨어요, 립을?
네.
언니가 한창 바를 때 그 사탕 입술 있잖아요.
그쵸. 거기서 또 바꿨어요.
음.
그 두 가지를 써요. 지방시는 삼십칠 번. 저 오키 너무 귀여워요. 불편하지 않아요, 오키. 저 오키 좋아해요.
미도, 또 의외로 미도 언니랑도 쿵짝이 잘 맞아요.
맞아요. 장난도 치고.
음. 테이블 가면 장난도 치고 대기실에도 장난도 치고.
그래. 맞아.
미도 언니가 약간 친해지면 장난기 많은 스타일이에요. 약간 초롱 언니처럼.
맞아. 자, 맞아요.
뽑는 것마다.
개구리상은 뭐예요, <laughs> 나블리님? 개구리상은 뭐야? 저 요즘 그 말 듣거든요.
여기
공실이상이라고.
분실이 뭐야?
둘리 여자친구. 분홍색 둘리.
아, 안 해봤는데?
공실이상이라고 또 듣거든요.
약간 그건가? 살짝 입이 좀 크시고 이래가지고. <laughs> 귀여운 거.
공실이. 저요? 그쵸. 원래는 이태원에 있었죠. 이태원에 있다가 또 지방 내려갔다가.
보셨네요, 이렇게 <laughs> 전국구를.
네, 돌았죠. 돌았죠.
저요, 이제 거의 이 년 다 돼가죠.
음, 난 더 오래돼 보이니? 한 사, 오 년 돼 보여요. 오키는.
이 년? 근데 왜냐면 언니 출근할 때마다 항상 마주치는 게 언니여서 그런 거예요. 저 출근했으면 언니 있고, 그러니까.
맞아.
맨날 보니까. <laughs> 그것도 맞아요. 음, 그 출신이어서 능숙해요. 근데 그게 좀 크긴 컸어요. 똑같이 일하는 건 똑같아가지고 일 어렵진 않았어요. <laughs> 네, 저, <laughs> 저기 출신입니다.
귀여워.
시디바 출신입니다. 시출.
줄.
어, 좀 멋있다, 시출.
그 우리 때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. 오로지 젠더바밖에 없었거든요.
음, 그건 들었어. 그렇다고 하더라고.
응.
시디바 여장바야. 말 그대로 여장하는 바인데 이제 거기서 술도 먹고 하면서 노는데.
거기서도 이제 화장을 시켜주자.
해주죠.
어.
이제 스텝이, 그러니까 직원들 해주죠.
음, 어. 해줘봤어요.
해줘봤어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
유독 이제 취향이 있잖아요. 화장도 연하게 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고 진하게 하는 거 좋아하는 제가 진하게 생겼는데 너무 많이 나와서 돈 줄 테니까 해달라고.
그쵸.
어, 네, 그럼 해드려야죠. 하면서 해줬거든요.
그러면은 이제 메이크업을 너희들한테 받고 이렇게 또 이렇게 술 먹고 노는 거야?
술 먹고 아니면 나가시거나. <laughs> 그 너무 밖에 놀러.
어딜 나가요? 어, 놀러. 아, 자기가 할 줄 모르니까.
애가 받고 나가시거나 제가 어, 저건 뭘까?
어,
그 지역인데 그런 사람들이 많았어요, 유독. 그래가지고 새벽에 <laughs> 머리 기고 키 크면 어 저기 저, 저 언니다 이러면서 약간 이태원 하위 버전.
어, 하위 버전?
<laughs> 하위 버전. 재밌네.
아무래도 그렇지 않을까요?
음.
여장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가가지고 이제 꾸미고 놀고, 음, 그 동네 아니에요?
꿈이 있고 이제 놀고.
영숙이?
어, 맞아요.
응.
그 동네예요. 소문에 의하면 그런 술집이 열일곱 개가 넘어간다고.
아, 그 동네.
그 동네 하나에.
어, 엄청나다.